5 a.m. and we are in trouble, but we don't really care. Tell ourselves there's always tomorrow.
안녕하세요. 아, 선생님 약속 있으시죠?
아, 퇴근하고 염색하러 갈 거라서.
뭔가 이상해 하고.
화장 오랜만에 해요. 맨날 나이트 하니까.
우선 지금 98명이에요.
아,
아, 선생님 근데 저 다시 돌아오니까 진짜 저도 빨리 그만두고 싶어요. <laughs> 킹 받았어요.
왜? 가지마.
<laughs> 너무 킹 받았어, 진짜.
산모가 그 구급대에서 아기를 낳대요.
집에서 낫다고 한 사람이랑 다른 거예요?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.
그만두고 싶다.
아.
<laughs>
원래 쉬다 오면 바쁜 거 알죠?
그쵸. 열받아. 네.
냅둬요. 그거 제가 할게요.
아니요, 네, 지금 했어요.
쌤 빨리 가요, 지금. 지금 몇 시야?
아, 지금 할게요. 한 바닥.
모르겠으면 짜증나서 계속 보게 돼가지고 저는.
뭐요?
걸리는 거 있으면은 뭐지?
어.
뭐지? 계속
아니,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. 나는 그게 뭐지? 그냥 안 봐요.
<laughs> 짜증나.
정리할 게 뭐가 있어요. 태어나면 끝인데. 저요.
국립중앙의료원입니다.
아, 네, 전달할게요. 네. 너 어디야?
네, 국립중앙의료원입니다.
그리고
잠깐만, 인계 아직도 안 끝났어.
네, 갑자기 생각났어요. 이거 보다가.
아니, 지금 인계 몇 분째냐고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선생님, 진짜 끝이죠? 빨리, 빨리 집에 가요.
<laughs>
와우. 완전 프라이빗한 공간이네.
아, 이거자. 염색 오늘 어떻게 할까요?
나 저번보다 조금 더 붉게 하고 싶어요. 아이돌처럼 말고. 예쁘게 해주세요.
그러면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근데 나만 안 힘든가 봐, 아직. 다들 어디서 그렇게 꿀을 빨다 왔길래.
<laughs>
세상에 힘든 일이 얼마나 많은데.
난 하루도 못 쉬고 이러고 있는데, 씨.
진짜. 일하러 왔잖아.
음,
돈 받는 거니까 그만큼 일한다는 생각은 별로 불만이 없거든? 이 일만 하러 왔는데 딴 일 시키는 거에 되게 불만인 거야. 예를 들어서 오빠는 머리 자르는 일만 하러 여기 취업을 했어.
음.
근데 갑자기 샴푸하래.
해야지.
그지? 할 수 있는 거잖아. 나머지 사람들 생각 안 하고 그냥 나가고. 이기적이고 공동체 의식도 없고 어떻게 저러지? 친구한테 연락했거든. 여기 한림대 다니는 친구인데 나 간수?
소주 한잔 먹겠구만.
<laughs> 나 번개 나와바리였다고.
아, 예, 유튜버님. 아, 예.
여보세요? 어디야? 와우, 머리숱 대박. 오빠, 나 다음에 매직할까?
그래.
매직 어떻게 생각해?
좋지 않은 생각이라고 생각해. 아, 필 자신이 없어. 내 플레이를 오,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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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오, 오, 깜짝이야. 매직하면 큰일 나겠는데. 전 너무 만족해요.
안녕.
아, 오랜만이야. 야, 너무 적응 안 된다, 여기. 성공했네, 성공했어. 왜? 내 최애인데, 이거. 난 예전 맛이 아니야. 너무 질겨졌지 않아?
오빠 초심 no no.
이 맛.
Black and
야, 너 왜 꺾어 마셔?
내일 데이잖아. 자주생.
야, 너 늙었다?
왜?
원래 데이는 먹다가 출근하는 거 아니야?
나 요즘에 데이 전날 술 안 먹어. 너가 그 유일한 그걸 깬 거야.
우리 교정 메이트잖아. 먹어봐.
소주 나와라.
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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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
알아. 어, 그렇게 해. 이거라고? 어, 이거야. 아, 이거야. 귀엽네. 이거 너 왜 이렇게 옹졸해, 입이.
귀여워. 야, 선물 같대. 와, 봄이네, 봄. 골프 연습 갔다가 태닝 갈 예정. 내일 포항으로 여행을 가는데 좀 빠듯한 전날이네요.
안녕하세요. 선생님, 왜 이렇게 바빠요?
엄청 바빠요. 진짜 저희 8시간 내내 일했어요.
인계 합시다.
네. 끝. 아, 쌤, 저 병상 하나도 못했어요.
응. 뭐요?
병상 하나도 못했어요.
왜요? 퇴원은 아, 퇴원도 또 기분 좋은 마음으로 <laughs> 하고 열심히 다녀야지.
퇴원도 완전 갔어요. 퇴원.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